에서의 역할, 국회에서의 역할은 뭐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뭔가 좀 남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그러니까 당에서 차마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첫 제안, 첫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나는 좀 계속 좀 주고 싶다. 예, 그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첫 제안, 첫 아이디어를 계속 김용민 의원이 실제로 하더라고요. 김건희 특검법 그랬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검사 탄핵. 예, 민주당에서 검사 탄핵하면 벌벌벌벌 떨잖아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김용민 의원이 최근에 가장 앞장서서 검찰 탄핵 법안 발의하셨죠.
네, 하고 있죠.
예, 그런 것들. 예. 그래서
근데 이렇게 발의를 열심히 하고 하자고 해도 의원들이 호응을 안 해준다면서요?
그러게 참 본회의에서 통과 그거?
아니 우리한테 좀 일러봐요.
예.
네.
아니 그렇게 말을 안 들어준다며.
네, 이따가 이러고 가세요.
네, 100명이 동의를 해야 되는데 아직 100명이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참 답답한데요.
네, 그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진짜.
어떤 놈들이? 아우, 휘발성은 아니겠죠.
제가 약속하고 꼭 듣고, 예, 내일쯤 넌지시 폭로할게.
예.
내일쯤 제가 딱.
명단 공개하세요. 예.
온 사람들 문자.
공식적으로는 안 됩니다.
네, 아무튼 어떻게 해요? 어떻게 그 검찰 탄핵 법안 발의는 하셨는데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아니, 아직 발의를 못, 그러니까 100명이 동의를 해야 발의를 하는 거라 탄핵안을 만들어 놓고 100명을 설득하고 있는 중인데요.
통과? 맞아. 설득하고 있는 단계예요?
지금 한 70분 정도가 이제 현재 동의를 했고, 추가로 한 30분 이상이 조금 더 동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설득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혹시 시민사회의 그 설득 작업에 시민사회의 도움이 필요하면 넌지시 저한테 명단을 좀, 네, 네, 누구누구 압박 필요하다, 네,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저는 그래서 김용민 의원님 아까 자꾸 외로워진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김용민한테 힘을 실어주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제일 눈에 보이는 게 뭔지 아세요?
<laughs>
민주당 어떤 집회가 있거나 다른 의원들이 많이 나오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가지고 김용민 의원입니다라는 소개가 나왔을 때 여러분이 으아! 그거를 그렇게 의원들 보라고, 다른 의원들 보라고 그러니까요. 하고 계시죠. 그걸 더 많이 해줘야지 의원들이 아, 김용민이 말 들어줘 봐야 되겠는데 라는 마음이라도 갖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자, 너무너무, 네, 하고 싶은 얘기도 많고 듣고 싶은 얘기도 많은데 이제 사실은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사실 이제 마무리를 진짜 해야 돼요. 그렇지만, 네, 여러분, 우리도 힐링 받았지만 우리 김용민 의원님에게도 힐링의 말씀을 줘야 되겠죠. 네, 사실 우리 스님 모신 이유가 <laughs> 스님, 이 상처받은 이 두 분들, 네, 좀 힐링 좀, 네.
예. 야, 하여간 뭐 의원님 말씀 잘 들었고요. 유 선생님은 뭐 기존에 제가 아시는 분이니까, 예? 우리는 가끔 보니까 이제 <laughs> 방송 이외에서 더 잘 힐링 시켜드리기로 하고, 제 오늘 김용민 의원님 보니까요.
네.
김용민 의원님이 다루는 주제들이 너무 무거워요. <laughs> 예?
무거워.
무극지사야.
한 지하 10층까지 내려갈 것 같아.
예? 저렇게 무거운 주제를 한 사람이 다루려면 아마 그 스트레스와 그 고독감, 외로움이 사실 굉장할 텐데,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고 또 사람들을 설득시키기 위해서 그걸 잘 견디고 있다는 것이 일견 애처롭기도 하고, 그죠?
그럴 겁니다.
다행스럽기도 하고 한데, 제가 그 김용민 의원님께서 다루고 있는 그 무거운 주제를 보니까 보통 김용민 의원님처럼 저런 무거운 주제를 다루는 사람은요, 사람이 침울해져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 김용민 의원님 보니까 약간 유머가 있어요. <laughs> 유머가 있는 사람은 잘 견딥니다. 그리고 유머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잘 아마 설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김용민 의원님께 바라는 것은 김용민 의원님이 가지고 있는 문제의식과 여러 가지 법률가로서 제도적인 측면을 개혁하시려고 하는 그런 아주 발군의 제도를 가지고 계신데, 제가 볼 때는 유머러스하긴 하되 조금 부족하지 않느냐. <laughs> 다른 사람을 설득하는 거는요, 사람을 설득하는 건 논리가 아니에요. 사람을 설득하는 건 논리가 아니라 웃음이거나 친근하거나, 예? 사랑이거나 그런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오늘 김용민 의원님 뵙고 나니까 저렇게 무거운 주제를 다루시면서도 유쾌하고 유머러스한다는 것에 일견 안도하면서 당부의 말씀을 좀 더 웃음과 친근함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약간 코믹을
네.
보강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용민 의원 저는 보면 여러 이제 정치인들이 많이 이제 그 오버랩돼요. 사실은 뭐 노무현 대통령의 모습도 또 변호사 시절에 그 모습도 사실은 어른거리고요. 또 지금의 이재명 말고 좀 더 젊었을 때 이재명 변호사의 모습도 사실은 좀 많이 보이기도 하고. 자, 그분들이 참 오랫동안 우리들의 그 가슴 속에서 남아있는 그런 정치인들이라는 건 여러 이유가 있을 텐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시민들만을 위해서 보고 간, 걸어간 정치인들이라는 거.
지금의 이재명 말고 점점점.
그런 점에 있어서는 가장 닮은 정치인이 아닌가.
맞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마무리 발언을 좀 해야 되는데요. 네, 그런 분들 이제 제가 아까 이제 거론했던 노무현 대통령 얘기하는 겁니다. 솔직히 노무현 대통령님이 걸으셨던 그 길 계속 걸어가실 생각이십니까? 어떻습니까, 의원님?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는 당연히 저는 닮고 싶고 따라가고 싶긴 한데 함부로 그 얘기를 하기가 참 어렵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워낙 그 독보적이시기도 했고 또 고난의 길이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요즘에 사실 우리 당에서 유행처럼 번지는 김대중 정신, 노무현 정신을 입으로만 팔고 싶진 않아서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저는 함부로 하고 싶진 않아요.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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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네, 또 이렇게 너무 겸손하시기도 하지만 아무튼 네, 그래요. 네, 우리가 대신해 주죠 뭐. 네, 잘 걷고 있다. 박수. 네, 노무현 대통령의 길 가장 열심히 가장 닮게 걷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아니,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나 정치인 되고 싶어요 할 때는 그때는 어쩌면 나는 김용민 의원님 같은 정치인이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가 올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갑자기 설레는데요.
예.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너무 설레요.
네.
그래서 끝까지 저희와 함께 꼭 같이 가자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혹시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고 싶으면 그냥 우리 앞에서 주저앉아. 우리가 이렇게 세워줄게.
네, 좋습니다. 어우, 이 더탐사 이 건물 이거 안전한가요? 이거 이렇게 우렁찬 박수 난 처음 보는데 <laughs> 무너질 것 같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자, 사실 이제 마무리 발언으로 그냥 가름할게요. 그리고 우리 유우성 씨도 기왕 나온 김에 우리 용민 오빠, <laughs> 우리 사적으로 용민 오빠라고 부르거든요. 우리 용민 오빠에게 격려 말씀.
아, 예. 사실은 그 서울시 공무원 조작 사건이 승리할 수 있는 거는 김용민 의원님의 역할이 제일 많이 컸습니다. 그 아이디어나 또 방식이나 대비해서 그걸 또 사전에 많이 공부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김용민 의원님 같이 갔던 사건을 저희들이 다 이겼어요.
오,
맞아요. 다 이겼어요.
심지어
박수.
역시.
대한민국에서 공소권 남용과 관련된 보복 수사는 제 사건이 1호예요.
맞아요.
70년 동안에 단 한 번도 검찰이 보복 기소하고 시민을 괴롭혔던 걸 그게 공소권 남용이라는 게 인정받은 역사가 없습니다.
그것도 여기서.
교과서에 나오는 이런 사건을 최초로 만든 게 김용민 의원. 저는 사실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첫 번째 마음은 항상 제가 형처럼 따르고 항상 형이라고 부르는데
네.
형이요?
너무 이제 무거운 주제를 다루고 맨 앞에서 총대를 매니까 또 이 국정원이나 또 이런 또 쪽에서 어떤 뭘로 조작해가지고 또 힘들게 하지 않겠나 하는 게 제일 항상 큰 마음이고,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을 우리 주위에서 그런 경우를 많이 봐줬잖아요. 두 번째는 용민형 같이 가게 되면 끝은 항상 밝고 창대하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그 확신이 저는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고 있고 또 이 지지하시는 우리 많은 분들이 사실은 우리가 법적으로 처벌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 많지만 그 제 사건에 했던 그 사람 대한 그 책도 쓰셨고 그 책으로 역사를 남기고 그 책을 보면서 그 사람들을 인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김용민 의원을 하고자 하는 일들을 덮어놓고 따라가면 끝은 승리할 겁니다.
오, 바로 의원님. 자, 네. 어떻게 보면 이 김용민, 네. 아, 너무 막, 그죠? 우리 막 가슴 벅차오른다, 그죠? 사실. 네, 맞습니다. 저도 그래요. 사실 우리 김용민 의원님 덕에 사실은 유우성 씨와 저는 사실 친구 사이가 된 또 그런 인연이기도 합니다. 또 유우성 씨의 삶도 제가 참 응원하는 친구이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북에서 태어나서 자란 유우성 씨와 남에서 자란 허재현이라는 두 친구가 만나서 저희가 사실 또 계속 이런저런 많은 것들을 하고 있거든요. 국가보안법 피해자 돕기 운동도 하고 있고, 또 유우성 씨가 이제 곧 여행사도 하나 차려가지고, 네, 내일 우리 같이 백두산 기행 가거든요, 의원님. <laughs> 네, 유우성 씨와 제가, 네, 백두산 천지기행 하면서 서로의 남과 북의 우정을 같이, 네, 나눠보고자 하는 그런 행사도 하려고 하는데, 네, 허재현 TV도 많이 좀, 예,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김남국 의원님이 공격받을 때 다음 타겟은 김용민이다라는 소문이 돌았어요.
자, 마지막으로 맞아요.
자, 저희 김남국 의원님 여러분 다 같이 언론이 만든 프레임에 여러분 안 빠지셨죠? 귀 살랑거리지 않으셨죠? 자, 김용민 의원님과 관련해가지고 그 어떤 얘기가 언론을 통해서 나오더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네.
믿고 가십시오.
네. 김용민 마지막으로, 네, 우리 시민 여러분께 인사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뜨거운 동지애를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말씀 주신 것처럼요. 기대에 계속, 그러니까 기대에 부응한다라는 말씀을 함부로 제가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적어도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정치를 계속 하겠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치를 뭐 비록 오래 한 건 아니지만 수많은 그 선택의 기로들이 있긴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OX의 선택의 기로들이 계속 있고 발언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그래도 크게 틀린 건 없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랑 저희 보좌진이랑 이제 같이 얘기하면서 하고 있는데 그 기준이 있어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기준이 시민들을 바라보고 시민들과 소통해서 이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내가 그 설득되고 수긍되는 것들은 따라간다. 혹은 내가 이것은 설득하면서도 갈 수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것들을 계속 선택해 왔고 그게 아직까지는 크게 그 여러분들의 실망을 시켜드리거나 기대에 어긋나는 것들은 크게 없었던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요. 저도 이제 다행이라고 좀 생각하고 앞으로도 좀 계속 소통하면서 그렇게 수많은 결단의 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김용민, 김용민, 개혁요정 김용민, 김용민, 김용민.
네. 뭐 출마 선언하는 뭐 그런 타이밍인가요? <laughs> 아무튼 네.
네, 다음에 오셔야 되는데 출마 선언할 때.
네, 나오셔 남양주 병 아셨죠, 여러분? 자, 사실은 여러분이 이미 뭐 김용민 외쳐주고 계시지만 요거 한번 하고 사실 끝내려고 했거든요. 제가 여러분 구호를 개혁요정 외치면 김용민 화이팅 하고 우리 끝냅시다. 자, 아셨죠? 자,
예.
개혁요정 화이팅!
김용민 화이팅!
감사합니다. 보십시오. 네, 자, 우리는 이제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시간에 또 모시겠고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네, 안녕히 돌아가시고요. 김용민 의원과 혹시 뭐 사인하시.